안녕하세요, 무미입니다. 저희 부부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와이로 신혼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칠 박 구 일 동안 하루에 얼마씩 썼는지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인스타랑 유튜브에 올렸었어요. 제가 구 일을 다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지는 못했고 한 칠 일 정도까지는 만들어서 올렸었거든요. 그 중에 한 개의 영상이 알고리즘의 선택을 살짝 받은 것 같기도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올린 그 짧은 영상 중에 구만이 넘는 영상이 그거 딱 하나거든요. 그래서 좋아요도 많이 받았고 공유도 많이 해주셔서 유입이 됐던 것 같은데, 그 후에 제가 올린 영상에 저희가 하와이 여행 경비를 정리해둔 엑셀이 있어요. 그 엑셀을 좀 공유드리고 싶어서 내용에 적었었거든요. 하와이 경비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공유를 해드리겠다 이렇게 남겼었는데, 감사하게도 정말 디엠도 많이 오고 그렇게 해서 공유를 많이 많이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오월에 다녀왔으니까 지금 벌써 두 달이 넘었거든요. 거의 세 달이 다 되어가죠. 그래서 영상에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했는데 이제서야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희 둘이 여행을 다녀온 경비는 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고, 거기에 뭐 비행기나 숙소, 그리고 렌터카, 뭐 식비, 선물 이거 다 포함한 비용이거든요. 지금 환율이 엄청 높다 보니까 저희가 거의 천삼백사십 원, 오십 원 막 이렇게 환율이 엄청 높을 때 다녀온 거라 조금 더 많이 들었나 싶기도 하고요. 저희의 총 경비가 어떻게 쓰여졌는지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기 앞에 지금 노트북이 있고 제가 엑셀을 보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비행기표를 알아보기 전에 신혼여행이기도 하고 하니까 비즈니스를 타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검색을 해봤더니 한 명의 비즈니스 왕복이 사백오십만 원이었나 그랬어요. 그럼 두 명이면 벌써 구백만 원이잖아요. 왕복으로 일반석이 백십삼만 오천사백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대와 사백만 원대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저희는 차라리 그 돈으로 맛있는 거를 먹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돈이 넉넉하게 있으면 타고 갔겠지만 저희는 그럴 돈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석으로 타고 갔습니다. 우선 비행기는 백십삼만 오천사백 원, 그렇게 남편하고 저 이 인이 이백이십칠만 팔백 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라서 하와이는 또 비자 신청을 따로 해야 된대요. 비자가 이십일 불이었고 그때 환율로 계산했을 때 이만 구천백칠십칠 원이었어요. 그 두 명 해서 오만 팔천삼백오십사 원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비행기하고 비자를 우선 먼저 했고요. 하와이 숙소 같은 경우도 저희는 칠 박 구 일 동안 한 군데에 묵지 않았고 두 군데의 호텔을 갔는데요. 첫 번째는 프린스 와이키키를 갔고 두 번째는 하얏트 리젠시를 갔습니다. 프린스 와이키키는 제 선택이었는데 뭔가 저는 시내에서 좀 떨어진 호텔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프린스 와이키키를 골랐고 프린스 와이키키에 사 박을 하고 하얏트에 삼 박을 했는데 하얏트에 있었을 때가 훨씬 편하고 좋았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그렇게 시내를 자주 나가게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프린스 와이키키를 선택했던 것도 있었어요. 그 호텔에 묵으면서 하루 빼고는 다 시내에 나갔었어요. 어, 버스를 타고 나가던 걸어서 나가던 되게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제 추천은 시내에 가까운 호텔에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아, 하얏트에 더 오래 할 걸 아니면 시내에 있는 호텔을 할 걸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프린스 와이키키의 좋은 점은 알라모아나 쇼핑센터 있잖아요. 하와이 검색하면 나오는 쇼핑센터가 있는데 거기를 걸어갈 수 있는 정도의 거리입니다. 그런 거는 좀 괜찮고, 거북이 스노클링 할 때 마지막으로 태워서 가고 돌아올 때는 첫 번째로 내려주는 점, 그 점이 좀 좋았던 것 같고, 다른 거 좋았던 거는 렌터카를 하셨을 때 프린스 와이키키 앞에 그 주차장이 있어요. 한 시간에 일 달러인데 거기에 주차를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다는 거, 그런 점이 저는 좋았어요. 그렇게 해서 프린스 와이키키 사 박이 백칠십칠만 오천백사십삼 원이었고 하얏트가 백사십팔만 사천오백오십일 원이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비행기나 호텔을 저희가 직접 예약을 했거든요. 여행사를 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리조트 fee가 사실 있는 줄 몰랐는데 호텔에 도착을 했을 때 리조트 fee에 대해서 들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결제를 했습니다. 프린스에서는 리조트 fee가 이십팔만 육천구백오십육 원이 나왔고 하얏트에서는 삼십삼만 오천삼십오 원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프린스 와이키키 사 박이
이백육만 이천구십구,
원이 나왔고요. 하얏트 리젠시에서는
백팔십일만 구천오백팔십육,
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숙박비로만
삼백팔십팔만 천육백팔십사,
원이 나왔어요. 그렇게 나왔고, 그렇게 해서 비행기 이 인 그리고 칠 박 구 일의 숙소비가
육백이십일만 팔백삼십팔.
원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여행 총경비가 천이백오십만 원 정도인데 그러니까 한 절반에 되는 금액이 이미 비행기와 숙소에서 빠져나가게 된 거죠. 그리고 저희는 액티비티를 세 가지 정도밖에 하지 않았는데 쿠알로아 랜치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미리 예약을 해서 갔고, 유티브이라는 그 사륜차 같은 걸 타는 걸 했는데 두 명 결제해서 오십이만 구천육백사십육 원이 들었습니다. 거북이 스노클링은 리얼 마이트립인가 거기서 예약을 했어요. 두 명 해서 이십오만 육천팔백삼십육 원이 들었어요. 이 거북이 스노클링은 오션스타라는 업체였는데 호텔 앞으로 픽업을 오시고 또 이제 그거를 타고 배를 타러 갑니다. 배를 타고 그 크루들하고 같이 바다 한가운데에서 거북이를 보는데 거북이 진짜 많이 받고 팁을 줘야 돼서 이만 칠천구십사 원을 팁을 줬습니다. 여기는 좀 좋았던 게 리뷰 같은 거 이제 쓰면 그 열쇠고리 같은 선물을 주셨고, 스노클링 업체에서 대부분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배에서 컵라면이랑 간단한 과자 정도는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북이 스노클링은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액티비티로는 하나우마 베이에 갔는데요. 하나우마 베이는 이 인 결제해서 칠만 천이백이십칠 원입니다. 제가 짧은 영상 쇼츠 같은 데도 만들어서 넣었는데 하나우마 베이 같은 경우는 월요일, 화요일이 쉬는 날이고 수요일부터 개장을 합니다. 수요일에 가는 표를 예약을 하려면 이틀 전, 그러니까 수요일에 가고 싶으면 월요일에 예약을 해야 돼요. 월요일에 하와이 현지 시각 아침 일곱 시에 예약이 시작되는데 저희도 정말 광크를 해서 예약을 했어요. 아마 거기가 엄청 일찍부터 입장을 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저희는 이른 시간에는 다 실패를 했고 그 후에 이제 시간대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쿠알로아 랜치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저희보다 이 주 먼저 결혼한 사촌 언니가 추천한 유티브이를 하게 됐고 저는 되게 만족했어요. 왜냐면 저나 남편이나 주라기 공원을 되게 좋아하고 저보다는 또 남편이 더 주라기 공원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희가 유티브이를 타고 돌았던 곳이 주라기 공원 촬영지이기도 하기는 한데 촬영은 조금 하고 그런 효과를 많이 넣은 것 같더라고요. 설명을 들었을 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무튼 그리고 유티브이를 타면 먼지를 엄청 맞아요. 고글을 쓰고 막 이렇게도 하는데 엄청 먼지를 많이 맞아서 쿠알로아 랜치에 갔다가 다음 일정을 잡으시기보다는 다시 호텔로 돌아오셔서 씻고 다시 나가야 되는 그런 정도로 먼지가 엄청 많이 묻기 때문에 일정을 잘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내용은 뭐 블로그에도 많이 있겠죠? 그렇게 저희가 액티비티 세 가지를 한 금액은 팔십팔만 사천팔백삼 원입니다. 이렇게 들었고요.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거의 지금 비행기, 숙소, 액티비티 예약만 해도 거의 칠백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칠 박 구 일 동안 우리가 뭐 먹은 거나 지인들 선물 이런 거 산 금액이 나머지라고 보시면 되니까 지금 달러가 엄청 높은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많이 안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와이에 가면 와이켈레 아울렛을 많이 가시잖아요. 거기 보면 진짜 안 살 수가 없습니다. 뭐 폴로나 코치 같은 경우는 정말 한국보다 많이 저렴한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양가 부모님 뭐 가방 같은 거 사드리고 동생들 옷 조금 사고 이렇게 해서 선물 비용으로는 그렇게 많이는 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한 백만 원 정도? 저희가 순수 쓴 비용은 한 사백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비용이 들어간 게 바로 교통비인데요. 버스비라든지 핑크트롤리를 타거나 뭐 허츠에서 렌터카를 하고 택시 타고 이렇게 교통비만 해서 사십오만 오천사백사십칠 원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고 하와이 여행 갔다 온 거를 쭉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그거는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하와이가 너무 좋기는 했는데 신혼여행지로 너무 좋죠. 근데 작년에 나트랑을 다녀왔어요. 베트남 나트랑을 다녀왔는데 뭐 가성비로 하면 진짜 동남아가 좋기는 한 것 같아요. 신혼여행지로 하와이는 정말 너무 좋은 곳이었고 다음 영상에서는 하와이에서 어디에 돈을 썼는지 그 하루하루에 대한 일정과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